24번 니들 혼하다. 자, 근데 쌤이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. 어떤 얘기냐면 임의의 실수 a, b에 대해서 사실 이 말만 있으면 안 돼. 이거 잘못된 거야. Fx가 이 말이 있어야 돼. 미분이 가능하다는 말. 이 말 없으면 지금 우리가 늘 풀던 문제처럼 못 풉니다. 미분이 가능하단 말이 항상 있어야 돼. 모든 책에 보십시오. 있어야 돼. 근데 우리 지금 요 페이지에 미분 가능이란 말이 없는데 하나는 미분 가능을 전제로 하고 풀고 하나는 미분 가능을 얘기를 안 하고 풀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? 약간 문제가 좀 조잡스러웠어. 미안해. 하지만 정확하게 쌤이 전달해줄게. 이 의도는 쌤이 매번 연습한다고 했었잖아. 실제 이 동네 우리 기출에 3개년 걸쳐서 한 4문제 정도가 나왔어. 적게 나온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. 자, 그러면은 이 문제가 나왔을 때 그 기출들은 다 어떻게 표현됐느냐? 미분 가능을 달고 나왔습니다. 그럼 무조건 지금처럼 풀어야 돼. 그리고 쌤이 강조했지. 이거 계속 낸다고. 틀리기만 해. 자, 어떻게 된다? 먼저 A하고 B에다가 0 대입해. 어떻게 되니? F0은 F0 더하기 F0 더하기 0, 0, 0이네. 0. 따라서 F0은 0. 자, 두 번째. 이제 뭐 합니까? 도함수의 정의를 만들어야지. 그래서 A에 X 대입하고 Y에, Y라네. B에 Y 대입해. B에 H 대입하세요. 자, 그러면은 대입하시면 식이 어떻게 돼? F의 X 플러스 H는 fx 플러스 fh 플러스 xh 플러스 xh 제곱 더하기 x제곱 h. 이 중에 누구만? 요 fx만 쏙 이항을 해. 왜? 도함수 정의가 뭐야? 쓴다. F'x는 limit h가 0으로 다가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죠. 그럼 정확하게 이 분자에 해당되는 이 부분이 요거에서 요거를 뺀 거 이항한 거지. 그럼 이 나머지 분자 부분에 이 전체를 이제 요걸로 대체하는 거죠. 그렇죠? 그럼 그 다음 줄 옆으로 쭉 한번 쓸까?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쓸게요. Fh 플러스 xh 플러스 xh 제곱 플러스 x제곱 h. 자, 분수잖아. 이거분의 이거 맞죠? 이거분의 이거 맞죠? 이거분의 이거 맞죠? 이거분의 이거 쓰시면 돼요. 자, 그럼 요 다음 줄 limit h가 0으로 갈 때, 빨간색부터 h분의 fh. 그 다음에 노란색 약분하면은 x, 그 다음에 연두색 플러스 xh, 그 다음에 주황색 플러스 x제곱. 요게 다 지금 limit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자, 이때 h가 0으로 갈 때 라고 했을 때 이거는 limit이 여전히 걸려있어. 하지만 이거 limit 아니지. 그럼 이거 상수. 요거 h가 0으로 가, x는 상수야. 얘가 0으로 가니까 이 전체 다 0으로 갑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상수. 됐지? 그러면은 그 다음 줄에 limit에 걸리는 것만 잘 정리하시면 h분의 fh, 그리고 그 뒤에 limit 이제 안 걸려. 이렇게만 limit야. 그리고 그 뒤에 노란색 x, 주황색 x제곱이 남는 거야. 선생님 여기 자꾸 뭘 비워두는데 왜 비워두느냐? 얘 때문에. 얘 때문에. 이 껍데기잖아. F 빼기 f의 0 빼기 0. 그럼 내가 늘 강조하는 평균 변화율의 극한 뭡니까? f prime 0이 되는 거지요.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최종 정리하면은 f prime x는 f prime 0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이라는 이런 식이 나오는 거야. 자, 이때 문제에서 얘를 줬네. 얘가 뭐야? 얘가 방금 썼던 빼기 0 빼기 f0. 됐지? 평균 변화율의 극한 얘 f prime 0. 요게 0인 거야. 아, 여기 1인 거야. 얘를 준 거지. 그치? 그러면은 요거 계산하시면은 f prime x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입니다. 오, 선생님 도함수 구했는데 함수값 물어봤어. 말했지? 중간에서도 나오고 기말에서도 나옵니다. 부정적분 개념으로. 함수값 찾으려면 fx식 돌아와야지. 따라서 fx는 integral f prime x dx 의미적으로만 쓰고 실제 계산하면 3분의 x 세제곱 2분의 x제곱 x 플러스 c인데, 자, 마지막에 한 번 더 f0은 0입니다. 상수항은 0이에요. 자, 마무리 여러분들이. 이거 결국엔 적분 문제야. 근데 앞에 문제가 살짝 missing인 게 미분 가능이라는 말이 없었습니다. 이거 영상 보고 필기 잘했는지 검사할 거야. 자, 틀리면 안 돼요. 잘 정리 부탁드릴게요.